지난달 중국 소셜미디어에서 논란이 된 영상입니다. 중국 서부 쓰촨성 난충의 한 병원 건물, 불이 켜진 여자 화장실 내부가 훤히 보입니다. 외벽에 투명 유리가 설치된 것입니다. 목격자가 촬영한 영상은 에스엔에스에 퍼져 누리꾼들의 황당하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. 한 누리꾼은 어떤 변태가 이런 생각을 했냐라고 직격탄을 날렸고, 다른 누리꾼은 화장실을 전시장으로 바꾸는 디자이너의 창의력이란 댓글을 남겼습니다. 논란이 커지자 병원 측은 언론에 해당 화장실은 막 신축을 완료한 병동에 있어 아직 전면적으로 사용하고 있지 않다고 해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문제를 인식한 후 즉각 투명 유리의 필름 처리를 완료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한편 중국의 화장실에서 유리와 관련된 황당한 사건이 벌어진 것은 처음이 아닌데요. 앞서 지난해 시월에도 북부 허베이성의 한 쇼핑몰 여자 화장실 외벽에 투명 유리가 설치돼 내부가 보여 논란이 됐습니다. 당시 옆에 있는 남자 화장실은 불투명 유리여서 비판이 나왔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엔 남부 광시성의 한 술집 남자 화장실 소변기 앞에 반대편 여자 화장실이 훤히 보이는 특수 거울이 설치된 것이 알려져 충격을 주기도 했습니다.